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살맛나는 만사형통시장, 구리 전통시장이 좋다. 따뜻한 남자 구리사랑 DJ 박남진이 웜에 좋은 거. 오늘 또 이렇게 하루하루 흘러만 가는데 아직도 혼자 방에 앉아서 말도 안 되는 고민에 빠져 계신 분은 없으신지요? 혹여 있으시다면 임창정이 깨워드립니다. 문을 여시오.
오늘도 자꾸 이렇게 하루하루가 흘러만 가는데.
임창정이 불러준 문을 여시오. 어때? 노래 재밌고 상당히 경쾌하고 좋은 것 같죠? 네, 댄스 장르의 유쾌하고 재밌는 가사로 DJ덱 멤버 김창렬이 피처링한 곡인데요. 뮤직비디오 보시면 정말 우습고 재밌습니다. 배우 김수로, 그리고 방송인 김제동, 개그맨 유세용 등 걸쭉한 스타 20여 명이 나와서 춤을 추고 웃기는 연기를 하는 동영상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문을 여시오 들으시면서 아직 늦잠 자고 계신 분이나 또 게으름 피고 계신 분 혹시 계시면 벌떡 일어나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눈이 내렸죠. 아침에 나와보니까 눈꽃이 너무 아름답게 피어 있는데요. 이 눈이 좋아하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데 이 눈 치우는 분들께는 상당한 애로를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시장 골목을 오면서 보니까 지금 이 스튜디오 앞에도 눈 치우느라고들 많이 분주하신데요. 미끄러지지 않게 또 옷에 구정물 튀지 않게 다들 주의하시면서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죠. 지금 앞에도 보면 물이 튀어서 깜짝깜짝 놀래고 그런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내 집 앞에 눈은 잘 치우셔서 미끄러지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내 집 앞 눈 잘 쓰신 분 너무 예쁜데요. 그런 분을 위해서 노래 띄워드립니다. 너무 예뻐, 박상철이 부릅니다.
네, 너무 예뻐. 박상철의 곡 들으셨습니다. 이 아침에 내 집 앞 눈을 쓰셨던 분 너무 예쁘죠? 예, 지금 이 스튜디오 앞에 그 눈이 내리고 있는데 굵진 않고 약간 가느다란 눈이 내리는데 참 보기 좋습니다. 이런 그 좋은 노래와 또 사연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방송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청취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을 하기 위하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가 시민들과 상인 여러분의 신청곡 그리고 사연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아 신청곡과 사연을 남길 수 있는데요. 생방송 참여를 원하시면 카카오톡 아이디 guriradio GURIRADIO를 검색, 친구를 맺으면 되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저장해 놓으시고 댁에 계신 분들은 큰 화면 인터넷으로 보고 들으시면 좋겠죠. 직접 쓰신 글이나 손편지는 이곳 구리전통시장 1층 상인회 사무실이나 스튜디오에 직접 보내시면 됩니다. 특히 상인 여러분들께서는 편지를 쓰셔서 점포나 제품을 알리는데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인 DJ, 시민 DJ, 그리고 다문화 DJ가 모여 다양한 소식과 좋은 노래로 세계인과 함께 나누는 글로벌 외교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 기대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사랑한다고 말해주기. 하루에.
Yeah! 스타일이 안 나 식상한 패션이 지겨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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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댄디걸의 댄디걸, 노래 제목이 댄디걸이죠. 식상한 패션이 지겨워, 마네킹 같은 다 똑같은 표정이 지겨워, 고민은 그만 나에게 뜨겁게 바꿔봐. 매일 똑같은 일상, 똑같은 모습 좀 지겨워서 뜨겁게 화끈하게 한번 바꿔봐라. 그런 노래죠. 레이디 제인이 불렀고요. 그 이전 곡 하루에 한 번씩이라는 SG 워너비의 노래. 이 노래가 이렇네요. 하루에 한 번씩 사랑한다고 말해주기. 하루에 한 번씩은 너밖에 없다 말해주기.
가끔은 불쑥 찾아가 안아주기. 이른 아침 먼저 전화해 사랑 노래 불러주기. 야, 이런 노래네요. 하루에 한 번씩 SG 워너비의 노래인데요. 아, 그렇게 하면 그런 사랑을 받는 분 너무 좋아하겠네요. 네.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학위는 무엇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대학을 졸업하면 학사가 된다는데요. 저는 대학을 안 다녀봐서 잘 모르겠는데요. 대학원 정도 다니면 석사를 또 취득하고요. 박사 과정을 걸치면 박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석사나 박사보다 더 높은 학위가 있다네요. 바로 밥사. 너 밥 살래? 내가 밥 살게. 이런 밥사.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내가 먼저 살게 하는 그 밥사. 석사나 박사 학위보다 더 높다는데요. 그런데 그 밥사 위에 또 자격이 있다 그래요. 바로 감사라고 하는데요. 항상 감사하고 사는 마음, 박사나 밥사보다 더 높습니다. 매사에 감사하라, 뭐 그런 말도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감사보다 더 높은 것이 또 있다고 합니다. 뭐가 있을까요? 네, 봉사라고 합니다. 봉사. 봉사라는 단어 참으로 위대하고 감동스러운 말인데요. 어려운 이웃에게 재능과 재물을 나누고 베풀면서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봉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계시기에 이 추운 겨울도 다가오는 설도 늘 우리의 마음은 훈훈해지는 것 같습니다.
매일 사랑스런 그대와 매일 사랑하는 기분이 내겐 하늘이 주신 선물.
네, 매일 사랑스러운 그대와 비비안의 노래, 그리고 조금 바로 그 직전에 불렀던 비타민 박학기 노래 함께 들으셨습니다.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예. 여보세요? 잠깐만요. 전화 한 통화 받아볼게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저희 방송에 참여해 주셔서 고맙고요.
네.
아, 저는 웜에 좋은 거 매주 월요일 11시부터 방송하는 DJ 박남진입니다.
네. 네. 네.
예, 실례지만 지금 전화 주신 분이요. 어디에 사는 누구세요?
네. 네, 아차산에 사는 박경아입니다.
예, 아, 아차산이요.
네.
시청 옆에.
네.
예, 아, 이거 좋은 데 사십니다.
네.
오늘 아침에 그쪽에 눈 많이 왔죠?
네, 눈 왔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예, 예. 어디 눈 청소 하셨어요?
아, 그럼요. 다 했죠.
<laughs> 예, 그쪽에 뒤에 그 산이 있어서 아주 그 눈꽃이 아름답게 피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이렇게 저희 방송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어떻게 해서 저희 방송을 알았는지.
아, 거기 시장에 다니다 보니까 그 보이는 방송 그 스튜디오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보고 스마트폰으로 핸드폰으로 보다가 제가 지금은 컴퓨터를 배워갖고 컴퓨터를 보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그 시장 입구 들어오시면은 다른 분들도 그 약간 특이하게 무슨 모자 모양의 그 스튜디오가 있어서 다른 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시고 이렇게 눈여겨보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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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걸 보시면서 참여하게 되셨나 봅니다.
네.
아, 감사드리고요. 거기 그쪽에 사시면 산에 이렇게 운동하러도 자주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많겠어요?
네, 일주일에 한 3번 갑니다.
아이고, 아주 건강하시겠어요. 그 위에 올라가시면 형제 약수터도 있고,
네. 아, 그래요. 거기 있어서 물을 제가 먹어봤는데, 물맛도 괜찮고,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떠가시더라고요.
예, 물맛이 괜찮아요?
네.
아, 예, 그쪽 아주 약수터가 구리시에서는 상당히 그 좋은, 아주 그 우리 구리시민한테 굉장한 그 선물이죠, 그 약수터가.
아, 네.
예, 뭐 눈과 관련돼서 그 뭐 좋은 추억 같은 거 <laughs> 혹시 좋은 추억 같은 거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어디요?
오늘 눈이 많이 왔는데, 예,
아, 눈요. 저는 사실 이 눈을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별로 그렇게,
예. <laughs> 뭐 사진 찍고 이런 분들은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눈은 약간 뒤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요.
예, 볼 때는 좋은데, 예, 연세 드신 분들 좀 미끄럽기도 하고, 또 그 쓸고 청소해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고, 그렇죠.
눈이, 네. 네, 그게 좀 힘들어요.
예, 그 저기 뭐야, 좀 있으면 구정이 다가오는데, 그 설은 어떻게 설 준비는 뭐 다 하셨어요?
네.
아, 이제 해야죠.
예, 뭐 이거 물건 사실 때 뭐 이렇게 지금 이곳이 그 시장 아닙니까?
네. 네.
전통시장.
네.
올해는 어떻게 어디서 장 보실 거예요? 설 준비.
아, 주로 동네 마트로 다녔는데요.
예.
요새는 그 구리 전통시장에를 제가 자주 가요.
예, 예.
물건도 싱싱하고, 뭐, 상인들도 친절하시고, 그래서 올해는 전통시장을 이용하려 합니다.
아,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아, 이게 상인들을 대신해서 상인들이 아주 좋아하시겠는데, 이게 저 아마 방송 효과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아, 네.
네. 아무튼 고맙고요.
네.
올해 그 설 물건 살 거 있으시면 꼭 이곳 그 시장 와서 사주시고, 또 이렇게 그 모처럼 참여도 하셨는데, 이곳은 그 음악 방송입니다.
네. 네. 네.
음악 방송 좋은 노래 들려드리니까 우리 그 노래 신청곡 혹시 생각나는 곡 있으시면 예, 한 곡 부탁드려 볼까요?
네. 네. 아, 나이스의 연을 좀 부탁드릴까 하는데요.
아하, 연.
네.
아, 연. 네. 라이너스의 연.
네. 네.
예, 뭐 구정되면 연 날리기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주 그 구정과 또 어울려서 계절과 어울려서 좋은 노래 신청해 주셨습니다.
그, 네.
아주 그 센스 있으신 멋진 분 같으세요.
아, 노래말이 괜찮더라고요. 내가 들어보니까.
예, 예. 다음에도 계속 저희 방송 많이 아껴주시고, 또 혼자만 좋은 노래 듣지 마시고 주위 분들에게 많이 선전하셔서, 예, 저희 방송 보고 들으신 분들이 많이 되도록 많은 그 협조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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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교문동에 사시는 박경아님께서 신청하신 곡 라이너스의 연인데요. 아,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게 라이너스 음성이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반주만 나갔죠. 아이고, 너무 죄송해서 다음 기회가 되면 꼭 라이너스 음성으로 연을 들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박경아님 죄송합니다. 이제 일주일 남기시면 우리의 명절 설이 다가옵니다. 우리 새해가 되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이런 인사들을 나누곤 하죠. 보시는 분마다 또 마주하는 분마다 다 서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는 하는데 복을 받을 만한 행동을 했을 때 받는 것이지 말로만 받아라고 해서 받고 그런 게 아니라는데요. 복 받는 비결 한번 볼까요? 네, 복 받는 비결. 방긋 웃으며 예하는 사람. 사랑을 받기보다 사랑을 주고 상대를 이해하고 도움을 주고 의지하기보다 의지가 되어주는 사람. 화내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좋은 일은 손해를 보더라도 기꺼이 하는 사람. 실패를 곧 성공의 길로 삼는 사람. 모르면 묻고 틀리면 고치고 잘못하면 뉘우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을 받는다는데요. 저라도 이런 분 보면 뭔가 듬뿍 안겨주고 싶겠습니다. 이런 분 거의 부처님 수준이죠. 이렇게 쉽지 않겠지만 어때요? 복 받는 비결. 설이 다가오는데 우리 한번 복 받는 비결에 도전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얼마나 걸어왔을까.
네, 남자의 인생 김건모의 노래 들어봤습니다. 아직 나만을 믿고서 기다리는 가족을 가슴에 안고, 나만 믿고 기다리는 가족을 가슴에 안고 아버지란 강한 이름 때문에 힘들어도 내색할 수 없다. 예, 아버님은 강하죠. 아버지란 강한 이름 때문에 힘들어도 내색할 수 없다는 남자의 인생, 김건모의 노래로 들어봤는데요. 다음은 그 사연, 편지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곳 구리 전통시장 아케이드 정문에서 들어오셔서 쭉 들어가시면, 아케이드를 쭉 들어가시면 아케이드가 끝나면서 삼거리가 있습니다. 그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한 20m만 내려가시면 새 아시주단이라는 전통 한복 점포가 있습니다. 그곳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한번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구리시에 온 지도 벌써 35년이 흘렀답니다. 이곳 시장에서 세아씨 주단이라는 예쁜 이름을 걸고 우리 전통 한복 가게를 운영한 지 30년째, 아동 한복에서 어른 한복 맞춤과 대여 예복까지 모두 갖추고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우리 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과의 만남이 얼마나 행복한지요. 손님이 없어 쓸쓸히 앉아있다가 손님 한 분이 들어오시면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명절 앞두고 우리 시장을 이용해 주신 고객님들과 토닥토닥 다독이면서 정성껏 준비한 고운 한복을 판매하고 싶습니다. 가격도 예쁘고 착한 가격으로 모시고 있으니 우리 전통 한복이 필요하신 분 꼭 한번 들려주세요. 네, 그 한복가게 세아씨 주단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곡 최백호의 낭만을 위하여 들으시겠습니다. 낭만에 대하여 조금 전에 손편지 주신 분의 곡 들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너무 짧네요. 지금 방송 중에 많은 소음이 좀 들리셨죠? 여러분의 양해를 구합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가 전국 최초 그리고 전국 유일 이런 방송이 되다 보니까 벤치마킹 오는 것도 많고요. 또 구정에 특별히 KBS 방송에서 나오셔서 6시 내 고향 지금 그 방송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좀 소란스럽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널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신청곡도 좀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시간이 너무 없어서 소리새의 그대 그리고 나, 제이님이 신청하셨네요. 그리고 부지회장님, 저희 연예협회 가수 이우종님께서 또 문자 격려 메시지 주셨는데요. 가수 이정의 무슨 곡인가요? 니마라는 곡. 이우종님의 니마라는 곡. 신청자분이 이정님이시네요. 예, 그 두 곡 띄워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이제 한 주 남짓이면 우리의 명절 설입니다. 벌써부터 마음은 설레이고 또 보고 싶은 얼굴이 떠오르죠. 기다려지는 내일이 있기에 늘 행복한 우리. 이번 주도 어깨 쭉 펴시고 명절 준비하면서 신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 니마 그리고 소리새 그대 그리고 나 올려드리고 다음 주 1월 27일 월요일 아침 11시 저는 변함없이 좋은 노래와 사연을 준비하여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원매 좋은 거 살맛 난다. 세상에 널린 엄청난 즐거움, 늘 저와 함께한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DJ 박남진이었습니다. 미끄럼 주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